새벽에 나오실 때 추우셨죠? 확실히 오늘은 추운 것 같더라고요, 아침. 이제 오늘부터 신명기를 읽으시는데, 신명기가 우리 이제 한자를 우리는 따와서 신명기 이렇게 했지만, 원래 이제 헬라어 또 영어 성경은 같은데 Deuteronomy, deutero가 이라는 뜻이고요. nom이라는 말은 율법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두 번째 율법. 하나님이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이렇게 율법을 주셨는데 그 율법에 대한 내용들을 모세가 다시 한번 이렇게 설교 형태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었다 해서 신명기가 그런 책 제목을 가지고 있고, 크게 보면 한 5번 모세가 한 설교가 크게 한 큰 덩어리라면 5편 정도 나오는데, 오늘 읽으신 말씀은 그 중에 첫 번째 여기 1장부터 쭉 시작되는 것 중에서 오늘은 3장을 같이 한번 읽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나오는 내용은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산이라는 곳을 쳐서 점령하게 하시는 그러한 이야기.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오늘이 이제 사순절 시작되는, 그래서 재수요일 이렇게 시작하거든요. 왜 수요일 날부터 시작이 되는 거 하면, 사순이라는 게 사, 순, 사는 넷이고 순은 10이라는 뜻이잖아요. 초순, 중순, 하순 이렇게 할 때. 그래서 사순절, 그러니까 순이 네 번 있는 절기다. 그러니까 4 곱하기 10, 사순, 4 곱하기 10 하면 40일이잖아요. 그래서 40일을 부활절 앞에 40일을 우리가 특별히 날짜를 정해서 우리 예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지내자 해서 사순절인데, 그런데 이제 그 교회마다 사순절의 날짜는 똑같이 40일이지만 어떻게 40일을 정하느냐가 조금 차이가 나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나 카톨릭은, 구교는 40일을 정할 때에 이제 주일날을 빼요. 그래서 주일날을 빼고 나머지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만 이렇게 날짜를 치거든요. 그러니까 일주일이 7일 중에 주일 뺀 나머지 6일이 있죠. 6일. 그러니까 6 곱하기 6 하면 6주 하면 36일이 되고, 그럼 36일에다가 4일을 더 더해야 되니까 오늘부터 이제 수, 목, 금, 토를 더 넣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 목, 금, 토 4일 하고, 그 다음에 6 곱하기 6, 6주, 6주를 지내서 4 더하기 36, 그 다음에 이제 부활절, 이렇게 날짜를 정해요. 근데 저 러시아나 그리스나 저 동방교회들은 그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면 토요일을 빼요. 그래서 일주일 중에 월, 화, 수, 목, 금까지만, 그러니까 일주일에 주말을 뺀 5날짜만 사순절 절기로 치는 거죠. 그러니까 일주일이 5일만 해당이 되니까 40일을 채우려면 5, 8에 40, 8주. 그래서 우리 구교나 우리 기독교는 6주 정도 사순절이 진행이 되고, 저 구교 쪽 사람들은 우리보다 2주가 더 많아서 8주 이렇게. 그러니까 똑같은 사순절을 정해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이렇게 약간 다르잖아요. 기본적인 정신은 같지만 이렇게 다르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것도 똑같아요. 어떤 사람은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것을 요단강을 건너서 이제 여리고성을 쳐들어가면서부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하셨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이게 오늘 나오는 말씀처럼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서 여리고성을 치고 아이성을 치고 이렇게 해가지고 뭐 땅을 차지하는 거가 나오지만, 사실은 오늘 말씀에 나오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전쟁을 여리고성부터 한 건 아니고요. 그 앞에서부터 시작했어요. 그래서 아모리 왕 시혼을 물리치고 그 땅을 뺏고, 오늘 말씀에 나오는 바산왕 옥을 쳐가지고 그 땅을 뺏고, 그리고 나서 모세가 이제 먼저 나눠주잖아요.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한테 이렇게 요단강의 동쪽편에 있는 주로 이제 양치고 소치기 좋은 비옥한 바산 이렇게 목초지, 거기를 이제 이렇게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 나눠주는데, 이제 그 이야기를 오늘 말씀을 하면서 그렇게 이제 이미 전쟁 시작이 돼가지고 이렇게 차곡차곡 차곡 오는 중에 오늘 말씀을 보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바산왕 옥을 치는데, 그런데 이 내용이 가만히 보면 그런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가나안 땅을 들어오면서 광야 40년을 마치고 하나님이 이제 움직여라 해서 오면서 적들을 만나는 거죠. 이제 다 적이죠, 사실은. 그래서 아모리 왕 시혼을 만나서 그냥 얼마나 걱정 근심이 있었겠어요. 전쟁이니까 어쨌든. 그래서 싸워서 이기고, 그리고 나니까 이제 편안하니 하면은 편안하지 않고, 이번엔 또 바산왕 옥이 또 싸우러 나오니까 이걸 또 싸우고, 그래서 그렇게 계속 전쟁을 하면서 이제 들어가는 건데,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앞에 문제를 놓고 막 두려워 떨고 할 때 하나님께서 이제 이렇게 말씀하세요. 21절, 22절, 21절, 22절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때 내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두 왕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내 눈으로 보았거니와 내가 가는 모든 나라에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행하시리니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노라. 그래서 이제 전쟁을 하고 있고 또 앞으로도 전쟁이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앞에 있는 적을 만날 때마다 두려워하는 거예요. 만날 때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노라. 이렇게 약속을 해주셨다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권사님, 집사님, 저나 뭐 다 우리 모두 다 마찬가지신데 인생 살다 보면 어떤 문제 하나 어려운 문제가 있어서 그 문제를 이렇게 싸워서 어쨌든 싸우는 거죠. 인생에 싸움을 해서 그 문제를 이렇게 해결해서 그 문제가 통과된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우리 인생이 평탄하게 이렇게 잔잔하게 이렇게 풍랑 없는 바다처럼 잔잔한 바다를 이렇게 가면 참 좋을 텐데 사실 그렇지 않지요. 집사님 그렇지 않죠? 네. 문제 하나 해결 잘 하고 이렇게 이제 한 고비 넘겼다 하면 그 다음에는 이제 문제 하나도 없이 그냥 편안하게 그냥 걱정 근심 없이 이렇게 좀 살면 좋겠는데 우리 인생이 그러지를 못하잖아요. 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것처럼 요즘 사람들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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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다 그냥 성경대로 돈에 그냥 다 그냥 돈 벌겠다고 제가 좀 서점에 가서 이렇게 책 베스트셀러 그 주간에 제일 많이 팔린 책 이렇게 쭉 5권씩 4줄 이렇게 있는데 그 중에 하나 빼놓고 다 돈책, 돈 버는 법, 주식 뭐 버는 법, 부동산 돈. 그래서 제가 요즘 사람들은 그냥 돈에 그냥 환장했구나. <laughs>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다들 이제 살기가 힘들고 또 돈이 있어야 사는 것처럼 다 느끼지고 뭐 집값이 맨날 오르고 뭐 주식이 그냥 폭등하고 하니까 나만 가만히 있으면 나만 그냥 요새 유행하는 말이 벼락거지라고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그냥 있으면 어느 순간 벼락거지는다고 하니까 다들 그렇게 하는 거는 이해가 되죠. 그런데 그렇게 세상이 그렇게 돌아가는데 그러면 또 돈만 많으면은 그 문제가 해결되느냐면 우리 이재용 회장 지금 추운 감옥에 있잖아요. 그냥 귀공자 그냥 재벌집 손자로 태어나서 곱게 곱게 그렇게 커가지고 <laughs> 그죠? 전에 옛날에 무슨 변호사 그 삼성 있었잖아요. 이재용 회장은 돈을 모른다고 5만 원짜리랑 10,000원짜리가 뭔가를 모른다고 하잖아요. 그 삼성의 그 변호사 그 고문이 그렇게 컸잖아요. 그러니까 5만 원짜리 10,000원짜리도 구분 못하게 큰 귀공자인데 그 사람이 지금 저 감옥에 <laughs> 이 추운 콘크리트 바닥에 지금 있잖아요. 참 인생이 사람들은 돈만 많으면 다 해결될 것처럼 생각하지만 물론 돈만 많으면 편하고 이렇게 문제가 아무래도 적겠지만 그렇다고 또 완벽하게 이렇게 평탄하지 않잖아요. 우리가 알다시피. 그래서 인생에는 아모리 왕 시혼이라는 문제를 다 해결하고 나면 그러면 그 다음에 또 바산이라는 문제가 있고, 그게 또 끝나면 요단강이라는 문제가 있고, 그것도 끝나면 여리고라는 문제가 있고, 끝나면 또 아이라는 문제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문제는 계속되는데, 그러니까 문제가 없이 살려고 생각해도 안 되고, 문제 하나 해결했다고 그 다음에 또 문제 없다고 생각해도 안 되고, 우리 앞에는 문제가 있다는 건 전제하고, 중요한 것은 문제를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 보고 하나님이 너희를 함께 해주시니까 두려워 말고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걸 믿고 살아가라고 이렇게 모세가 설교를 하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새벽기도 나오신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러한 믿음을 갖고 살아가도록 은혜 베풀어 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앞에 시온이 있건 바산이 있건 여리고가 있건 아이가 있건 앞에 쭉 이게 앞으로도 문제가 많겠지만 그거 쳐다보고 그냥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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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는 게 아니라 그거 당연히 있거니 하고 하나님 바라보고 뭐가 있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고 나를 지켜주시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바산이 오건 목이 오건 시온이 오건 뭐가 오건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가면 된다는 믿음이 우리에게 탁 이렇게 세워져 가지고 우리가 그러한 믿음을 갖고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새벽 기도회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앞에 바산이건 여리고건 요단강이건 아이건 어떤 문제가 오든지 우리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믿음을 허락해 달라고 우리 한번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멘.
주여, 주여.